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28장 찬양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우리 구약성경 14쪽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티틀란 호수에 가면 우리 그 호수 주변에 12개의 마을 중에 산티아고라는 제일 큰 마을이라고 하던데요. 산티아고 마을의 그 꼭대기에 가면 500년 된 교회가 있습니다. 정말 아주 고풍스럽고 그런 교회인데요. 성당이죠, 사실은. 예. 근데 어떤 분이 그곳에 갔는데 가이드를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설명하더라고요. 당시엔 시멘트가 없었는데 어떻게 그 지진에도 견디는 튼튼한 건물을 세웠는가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 돌과 돌 사이에 그 반죽을 석회에다가 계란 흰자 가지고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게 아주 튼튼하게 돌 사이를 잘 잡아줘서 지진에도 견디는 지금까지 서 있는 건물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지금은 철근과 콘크리트 가지고 그 역할을 하죠. 그래서 제일 높은 건물 버즈 두바이 800m, 한국에도 롯데월드인가요? 500m가 넘는 그런 건물들을 세우는 고층 건물을 세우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든든하게 세워가는 것을 좋아하죠. 돈으로도 자기의 그 높은 성을 쌓으려고 하고, 또 건강으로도 든든한 성을 쌓고 싶어하고, 명예나 여러 가지로 사람들은 높은 건물, 높은 자기 뭔가를 세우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사실은 모래와 같습니다. 아무리 모래성 같아서 아무리 높게 쌓아 올린 것 같아도 한 번에 파도가 치면, 또 그래서 괜찮았다 그래도 두 번, 세 번 파도가 치면 무너지는 모래성과 같습니다. 세상의 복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바라고 사모하지만 바람이 불면 날아가고 파도가 치면 무너지는 것이 세상의 복입니다. 모래로 만들어진 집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세상이 말하는 복이 모래성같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거기에 우리 계란으로 반죽한 석회든 아니면 우리 철근 콘크리트든 간에 모아줄 수 있는 그런 무엇인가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에게 바로 그 콘크리트 같은 것, 철근 콘크리트 같고 계란 흰자처럼 든든하게 붙잡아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말씀하시고, 아니 너는 그 복 자체가 될 것이다 라고 부르셨습니다. 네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너가 자체가 복덩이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나눠주고 너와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복을 받게 만들어주겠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의 복은 말씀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 하나님의 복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은 단순히 좋은 책, 좋은 이야기가 들어있는 그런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엄청난 보물이 담겨있는 보물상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것은 그가 세상의 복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2장 우리가 3절까지 읽었죠. 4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이때 아브라함의 행동은 복을 받는 것과 사실은 반대로 행동을 했죠. 그의 건강이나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안정시키거나 또 불리려면 당시에 가장 부유한 또 문명의 중심지였던 갈대아 우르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럼 한국에서 그렇게 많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고, 유럽에서도 미국으로 이민을 가고, 세계에서도 그렇죠. 지금도 이번에 소나온에 계시는 분들 얘기를 보니까 아직도 거기 요즘에 베네수엘라 이쪽 거지들이, 거지는 아니 사실은 이렇게 옮겨가다가 거기서 구걸하고 있는 그런 가족들, 베네수엘라 가족들이 많다고. 왜 그러겠어요? 미국에 가면 제일 부유하고 제일 큰 나라니까 그래도 먹고 살 만한 게 있으니까 거기서 또 걸어서 그 먼 데서부터 걸어가잖아요. 온두라스에서도 걸어서 미국에 가려고 하고. 왜요? 거기가 중심이고 가장 부유한 나라고 거기 가면 살 것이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은 거꾸로 행동하고 있는 거죠. 복을 받기 위해서 당시에 가장 부유하고 문명이 발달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정말 문명도 없고 낙후된 어딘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곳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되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판단이나 세상의 상식이나 눈앞에 어떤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신 복을 허락해 주셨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아브라함의 복이 상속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아브라함의 복이 상속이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천국을 상속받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됩니다. 2절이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보증하신 복, 그리고 어떤 좀 복, 이런저런 복을 받을 거야 정도도 아니고 너는 그냥 복 자체가 될 거야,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약속된 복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가 좀 쉽게 얘기하면 그냥 복덩어리죠. 그러니까 복덩어리. 새벽이라서 서로 얼굴을 자세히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인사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이제 앞으로 우리 보면 복덩어리이십니다. 성경적인 축복입니다. 너는 복덩어리, 당신은 복덩어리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복을 주셨고, 그리고 그건 우리에게 지금 상속이 되었기 때문에 누가 복덩어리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복덩어리입니다. 지금도 세상에서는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 많은 복들이, 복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를 따라와야 부유해지고, 나를 따라와야 건강해지고, 나를 따라와야 명예를 얻고 세상에서 존중받게 된다. 그런데 그것은 모래로 지은 성과 같습니다. 몇 번 파도 치면 다 무너져 버릴 그러한 성입니다. 부디 말씀 안에 약속된 이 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감으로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하나님 안에 약속된 복을 누리려면 세상의 복을 내려놓을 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십니다. 갈대아 우르를 떠나래요. 갈대아 우르에서 복 받았으면 참 아브라함이 좋았을 텐데 하나님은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동남아에서 원숭이 잡는 법이라고 가끔 이게 예화로 나와요. 그래서 그 손 하나 들어갈 항아리에 안에다가 땅콩이나 견과류 잔뜩 집어넣고 그 항아리 목을 묶어서 나무에다 든든하게 묶어놓는답니다. 그럼 원숭이들이 냄새 듣고 와서 그 땅콩을 이렇게 쥐고 끄내려고 그러면 주먹 때문에 안 빠진대요. 이거 놓으면 살아나는데 이거 주먹 쥔 걸 놓지 않기 때문에 그 한 번 손에 내가 움켜쥔 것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쥐다가 결국 이거 못 꺼내 못 빼서 사냥꾼에게 잡힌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쥐어야 할 것을 놔야 사는데, 이전에 가끔 아이들이랑 지금 우리 부목사님들 아기들이 있는데 마트에 가서 장난감 사달라고 그러다가 한숨 쉬면서 아 사주겠다고 그럼 계산대에 올려놔 그런데 못 믿고 꼭 잡고 있으면 계산을 못하면 못 가지고 나가잖아요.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하나님이 그거 주시지 않을 것 같아서 엄마 아빠가 이거 계산 안 하고 버릴 것 같, 놔두고 갈 것 같아서 그거 안 놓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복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때때로 우리로 하여금 놓게 만들고 포기해야 받을 수 있는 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그런 걸 요구하는 경우가 사실 큰 복일수록 더 그렇게 되어지죠. 내 생각과 딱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얻기 위해서는 때로 내려놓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그 자체 갈대아 우르가 가장 복인 줄 알았는데 갈대아 우르를 손에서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적인 복을 받으려면 먼저 영적인 축복을 사모해야 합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정해야 돼요. 내가 어떤 걸 더 사모하는가? 성경은 늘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말씀드리죠. 항상 1순위, 2순위, 3순위 내 인생의 목표가 있는데, 그런데 1순위에 두지 않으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정말 사랑해요. 근데 내가 돈을 좀 더 사랑하고 하나님은 2순위예요. 이것만 해도 대단하죠? 라고 우리는 자꾸 생각을 하는데, 늘 말씀드리죠. 1순위가 아니면 그 다음은 다 뭘 위한 거예요? 1순위를 위해서 2순위가 있고 3순위가 있는 거지, 나는 1순위 사랑하고 그 다음에 2순위 사랑하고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1순위를 위해서 2순위, 3순위가 있는 거예요. 나는 근데 하나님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1순위가 아니라 2순위, 3순위에 하나님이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면 세상이 내 인생이 흔들리고 소용돌이가 올 때 결국 다른 것들은 다 포기하고 우리는 1순위만 잡게 되거든요. 마태복음 6장 23, 33절에 뭐라고 우리 잘 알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러면 밑에 2순위, 3순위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잖아요. 따라오게 돼 있는데, 근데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딱 그 문제가 내 눈앞에 시험지로 나타나면 우리는 항상 뭐를 찍느냐면 1순위 하나님을 찍는 게 아니라 밤새 공부했는데도 문제가 나오면 2순위, 3순위의 정답을 체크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브라함은 그 말씀 붙잡고 따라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우리에게 상속이 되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풍성한 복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유산으로 이어져 내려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선택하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선택하면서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1순위에 두고 그 말씀 따라가는, 그래서 오늘도 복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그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그 복의 근원을 우리 성도들 역시 복 자체가 되고 복의 근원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이어져 오는 그 복의 상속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복을 흘러보내는 축복의 통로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